네, 여의도 리포트 줌인입니다. 오늘 현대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약박권 수준에서 조금 더 밀려났네요. 영 점 사오 퍼센트 밀리면서 이십이만 삼천 원 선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수출주의 대표적인 업체입니다. 이 현대차가 환율 악재도 있었고 또 연비과장 이슈로 소송 문제에 휘말리기도 했었는데요. 증권가 시각 들어보고요. 또 전문가 시각으로 전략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상정 기자, 여의도에서 보는 현대차 의견 어떤가요?
네, 관련해서 두 곳의 레포트 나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레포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레포트는요, 바로 비에스투자증권의 레포트입니다. 제목은 이미 낮아진 기대치, 실망의 여지도 적다라는 제목인데요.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프리뷰를 내놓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투자 포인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 전망치부터 좀 살펴보실 텐데요. 이 분기 실적 예상치 같은 경우 매출액이 이십삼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전년 동기죠. 비슷한 수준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아주 소폭의 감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분기 대비로는 육 점 사 퍼센트의 증가가 예상되는 수준이고요. 영업이익 쪽을 보시면은 이조 원이 약간 넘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전년 동기 대비로는 십사 점 팔 퍼센트의 감소가 전망되고요. 그리고 전분기, 일 분기 대비로 봤을 때는 오 점 팔 퍼센트 소폭의 증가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환율이나 이 경영 악화 등으로 인해서 이 경쟁 심화 등으로 인해서 수익성에 대한 기대는 좀 금물이다라는 평가를 좀 내놓고 있지만요. 두 번째 그래프를 좀 보시죠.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은 기반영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빨간 선, 이 분홍색 선이 이 현대차의 그래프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선 같은 경우는 원달러 환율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올해 들어서 꾸준히 좀 하락하는 부분이 이미 반영이 돼서 현대차도 꾸준히 이 주가에도 어느 정도 이런 부분, 우려들이 선반영됐다는 겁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valuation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텐데요. 피이알 쪽을 보겠습니다. 지금 비에스투자증권 쪽에서 이천십사 년 예상 피이알을 좀 보시면요. 여섯 배 정도로 좀 책정이 되고 있고요. 내년도도 이 피이알이 여섯 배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valuation에 대한 인색한 이유는 회사 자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업종에 대한 우려라고 보고 있는데요. 공급은 점점 증가하고 있지만 수요가 이에 좀 못 미치고 있기 때문에 이 업종에 대해서 좀 낮은 valuation을 부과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목표 주가도 약간은 좀 내려잡기도 했는데요. 잠시 후 투자 의견으로 정리해 보겠고요. 그럼 두 번째 레포트 보겠습니다.
앞서서 비에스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실적에 대해서 조금 주목해봤다면요. 이 동양증권 같은 경우는 우선주의 전성시대, 이것이 무슨 말이냐. 내용을 좀 들여다보니까 현대차 보통주가 아닌 현대차 우선주에 대한 레포트였습니다. 조금 다른 시각인데요. 먼저 첫 번째 투자 포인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누군지 아시겠나요? 최경환 이 경제 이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이 인사청문회가 지난주에 있었는데요. 전반적으로 금융권에서도 상당히 관심이 높았죠. 여기에서 나온 발언 하나하나에 주가가 움직이기도 했습니다. 이 발언 내용을 좀 보면은요. 우리 경제의 선순환을 위해서도 사내 유보를 지나치게 많이 보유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유보율이 높은 회사에 대해서 배당에 대한 압력을 주는 대목이었고요. 다음 발언을 보시면은 적정 수준만 보유를 하고 나머지는 투자나 배당을 통해서 기업 외로 공급해줘야지 가계가 잘 돌아가는 선순환이 되지 않겠느냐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서도 역시나 이 배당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보율이 높은 회사들은 이제 좀 더 높은 배당금을 줘야 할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이 현대차 우선주, 이 우선주들은 배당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기업 배당에 대한 확대를 좀 유도하고 이 배당주 펀드 세제 혜택을 줄 것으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는데요. 배당주 펀드가 늘게 되면은 배당 메리트가 높은 우선주에 대한 기관의 매수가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포인트입니다. 그럼 두 번째 화면으로 현대차에는 어떤 우선주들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죠. 지금 보시면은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난해 그리고 올해 들어서 꾸준히 좀 밀려났습니다. 현대차는 현재 세 개의 우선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현대차 보통주와는 확연히 다른 흐름이 눈에 띄시죠. 올해 들어서 지금 보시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지난해부터 그래프를 좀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출렁거림 없이 모든 우선주가 우상향하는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쪽에 있는 표를 통해서 조금 비교를 해보시면은요, 우선주마다 성격이 약간씩은 다릅니다. 그런데 예상 배당 수익률을 보시면은 이 보통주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이 일 퍼센트 약간 못 미치는데요. 우선주 첫 번째 우선주 같은 경우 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두 번째 우선주가 나란히 일 점 삼 퍼센트고요. 세 번째 우선주는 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 수준을 보시면은요, 보통주 대비 우선주 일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주가 수준, 그리고 우선주 이는 칠십 퍼센트에 약간 못 미치고요. 우선주 삼은 현재 육십 퍼센트를 약간 넘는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우선주와 조금 비교를 해봤는데요. 삼성전자 우선주 대비했을 때 현대차 우선주의 매력이 좀 더 높다라는 분석도 함께 덧붙였습니다. 보시면은 삼성전자 우선주는 지금 현재 보통주 대비했을 때 팔십이 퍼센트 정도의 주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 현대차 이 우선주가 칠십 퍼센트에 약간 못 미치는 수준의 주가 수준을 기록하고 있고요.
외국인 지분율 쪽을 보더라도 삼성전자 우선주는 팔십 퍼센트가 약간 넘지만 현대차 우선주는 칠십팔 퍼센트에 불과해서 외국인의 매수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이 밖에도 예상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는 비슷하기는 하지만 올해 삼성전자 감익이 예상되고 배당금도 감소할 것으로 감안되기 때문에 현대차 우선주가 좀 더 매력적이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럼 두 증권사의 투자 의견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비에스투자증권입니다. 투자 의견은 보유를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목표 주가 valuation을 조금 내려잡았기 때문에 약간 같이 하향 조정했는데요. 기존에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으로 약간 내려잡았습니다. 동양증권은 이 현대차 보통주에 대해서 매수 의견 그리고 목표 주가 이십구만 원은 동일하게 가져갔고요. 우선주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특별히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리포트 줌-인 증권사의 시각 살펴봤습니다.
네, 현대차 여의도 시각 들어봤습니다. 실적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고요. 우선주에 있어서 좀 새롭게 좀 조명한 모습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전문가 시각 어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김대복 전문가 의견 들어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네, 어, 현대차에 있어서 시장은 약점 쪽으로 눈길을 돌리는 것 같고요. 오늘 증권가 시각을 들어보니까요. 어, 어떻게 보면 좀 중립적인 의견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느 쪽으로 더 어, 중점을 두고 보고 계신가요, 전문가님?
네, 시장에 뭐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중립적인 입장이라고 보면, 네, 뭐 저도 뭐 중립적인 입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네, 지금 현재 중립적인 입장이다 보니까 네, 강점이 조금 더 보이는 이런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현대차를 강점으로 보고 있는 이유는 세 가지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이제 현대차. 현대차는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 제네시스나 엘에프 소나타의 어떤 판매 호조를 들 수가 있는데, 신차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은 뭐 환율이 연속적으로 우리 원화의 강세 흐름에 파묻혀서 이것이 효과가 제대로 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지금 이제 미국보다는 이제 중국에 대한 기대감인데요. 신차 효과뿐만 아니라 중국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한중국 에프티에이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도표에서 보던 것처럼 지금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그 들어와서 지금 이제 아베가 지금 이제 그, <clears throat> 그 아베와 지금 이제 관계가 지금 이제 불, 아, 불명확한 이런 시장 흐름, 그러니까 이제 반일 감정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현대차의 중국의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작년도에 이제 이하에 이제 사 퍼센트 이하 있던 지금 그 점유율 자체가 지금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왔고, 이것이 연속적으로 증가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번에 이제 한미, 아, 한중국 에프티에이가 만약에 에, 순조롭게 성사의 코스로 가게 되면 이쪽의 판매량은 점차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회사를 이제 그 좋게 보는 이유는 에, 이겁니다. 이제 valuation 매력도이죠. 글로벌 시장에서 아마 PER로 따진다면 이 회사가 그러니까 주가 수익 비율로 가장 이렇게 저평가돼 있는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많이 내려가지고 에, PER value가 칠 배 이하로 내려왔습니다. 역사적으로 육 배 수준에서 대부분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댔는데 이번에도 지금 이제 PER가 칠 배 이하로 들어왔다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약점도 굉장히 좀 명확한 상황이잖아요. 실적도 그렇고 또 이전에 나왔던 환율 문제는 당연히 그렇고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약점 한 번 더 짚어주시죠.
역시 뭐 이제 그 현대차의 약점이라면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금년도 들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원화의 강세 흐름이 이제 살짝 완화되긴 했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이천십팔 원대입니다. 원화가 십 원 정도 내릴 때에 현대차의 영업이익은 일 점 오 퍼센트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역시 원달러 환율에 지난 뭐 영향을 굉장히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은 이제 환율이 조금 안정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 있지만 여전히 부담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약점이라고 하면은 이러한 그, 그 실적이, 이 분기 실적이 기대치보다 조금 못 미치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분기에 이십삼조 오천억 정도의 매출액에 영업이익은 이조 한 천오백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 시장의 컨센서스에 부합하지 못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연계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시장은 이미 실적에 대한 이런 부담감을 받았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이러한 요인이 실적이 발표되는 이십사 일까지 좀 부담을스럽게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실적 발표될 때까지 여전히 좀 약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데 증권가에서도 이 같은 문제를 짚으면서 수익성 개선 기대는 금물이지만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됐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제한적일 거다라는 의견도 함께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님, 증권가에서는 이십사만 원으로 한 증권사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정도 목표 주가 보고 계신가요?
그 증권사의 그 레포트는 사실 뭐 지금 너무 이렇게 등락이 큰 것 같아요. 그렇지만 회사가 저퍼에 있는 이런 상황에 시장 환경을 본다면 중기적인 이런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가격을 너무 낮췄다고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십이 개월 그 선행 이피에스, 이피에스가 지금 현재 삼만 사천백 원 정도가 나와요. 이 삼만 사천백 원 정도가 나온다면 이 회사의 어떤 적정한 목표치를 산정하기 위해서 PER를 밴드로 보면 지금 밴드 하단에 와 있단 말이에요. 이 PER 밴드 하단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역시 뭐 그 저점 매수가 유효한 이런 구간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에, 지금 현재 적정 펀드의 피이알 밴드를 칠 점 칠 배로 본다면 지금 현재 이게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낮은 수치인데 이렇게 보더라도 삼만 사천 원에 삼만 사천백 원에 칠 점 칠 배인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로 보는데 이것은 작년 시월 십팔일 날 기록했던 이십육만 구천 원대보다 좀 못 미치는 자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가 있다. 그래서 현대차를 공략하는 목표는 지금부터 한 육 개월 정도로 충분히 기간을 넓혀 잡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혹시라도 지금 현재 이 종목이 생각과 달리 아래로 만약에 민다면 손절 라인은 이십일만 원까지 충분히 좀 놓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 현재 이십이만 원 이하로 들어오게 된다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증권가와는 시각이 조금 다르시네요. 아, 비에스투자증권과는 시각이 조금 달랐는데요. 전문가님 지금 이십육만 오천 원 적정 주가로 보고 계시고 손절가 같은 경우엔 이십일만 원을 깼을 경우에는 손절로 대응을 해야 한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자, 전문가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의도 리포트 줌-인 현대차 살펴봤습니다.